선거운동 오 인 이상 집합 허용, 뮤지컬과 클래식 등 동반자회 띄어앉기 허용. 그런데 대중공연은 떼창 때문에 안 된다? 공연 전 지자체에서 걸려온 전화.
좌석 거리 간격 두고 응원은 하지 않고 마스크 쓰고 사전에 그 논의가 됐다고 해서 사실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기준이 팬콘서트에만 적용이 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대중음악 공연은 모임 집합으로 분류돼 백 명 이상 집합이 불가능한 상황. 뮤지컬과 클래식 공연은 일반 공연으로 분류돼 한 칸 띄어앉기 지침만 지키면 인원 제한 없이 진행 가능한 것과 비교되면서 대중음악 팬들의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에 따르면 일명 떼창 등 여러 사람이 함께 노래 부르기가 높은 위험으로 분류돼 있죠. 특히 대중음악 공연의 경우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질 거라는 게 방역당국의 판단이라고 합니다.
문체부 답사 미팅을 했을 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그걸로 분류된 걸로 알고 있다라고 들고 있습니다.
네.
떼창과 따라 부르기와 함성.
일부 대중음악 팬들은 이런 방역당국의 판단에 동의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지금 뭐 떼창이나 함성 지르기 이게 금지가 돼 있는데 우리 대중음악 공연은 그걸 지키지 못할 거라는 편견과 예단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특히 지자체에 따라선 백 명 이하가 모이는 소규모 공연조차 지침이 일정하지 않아 생업을 공연에 의지하는 인디 가수들이 답답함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최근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자 인디 가수들의 성명운동과 공연협회의 노력으로 마포구는 일반 음식점으로 분류된 소규모 공연장에선 공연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바꿨습니다. 현재 청원 페이지에는 대중음악 공연에 대한 금지 규정을 완화해달라는 목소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디 음악부터 아이돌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의 대중음악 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저희가 지금 뭐 되게 다 같이 스탠딩 공연하고 함성 지르는 공연을 하자는 것도 아닌데 좀 더 안전하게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도 좀 도와주는 정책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저희도 똑같이 차별 없이 같은 기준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